그런 것들, 고급스러운 것들. 네.
네, 팬들은 김재원 씨에게 어떤 것들이 궁금할까요? 질문을 받아봤습니다. 내 질문이 보이니?
어, 이거 재밌네요.
네.
선생님이랑 통화하나요?
왜 선생님만 안 들어?
drama에서 김하늘 씨와 선생님과 제자로 출연했죠?
김하늘 씨요?
네.
전화번호를 몰라요. 하늘 씨 저 군대 갔다 왔습니다. <laughs> 요즘 어, 젊은 친구들하고 좋은 작품 많이 찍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영화 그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아, 예, 예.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 중에 정말 좀 완전 아저씨가 된 친구.
네. 아, 너무 많아요. 막 지금 뭐 다들 뭐 탈모와의 전쟁이고 지금 다 살쪄가지고 애들 그 양육비 때문에 걱정하고 볼 때마다 막 제가 가슴이 답답해서.
결혼한 친구가 많대요.
어, 결혼 언제 할 거예요?
저는 이제 <laughs> 양육비가 걱정 없을 때 <laughs> 앞으로 미래의 신부감이 친구 같은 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친구.
네, 그래서 평생을 같이 해도 지겹지 않고 늘 무언가를 같이 해도 즐겁고.
자, 십 년 전에요. 오! 배드신 절대 불가! 자신 없어요.
네, 네.
이렇게 얘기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네.
배우인데?
꼭 필요하다면 모르겠지만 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어요.
어. 만약에 대시를 한다면 어떤 그 장르의 연예인이 대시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은 제가 대시하고 싶거든요. 네. 제가 마음에 들어서. 네. 그 형님이 아니라 여성분이 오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데이트라고 해서 기대를 했는데 남성분이 오셨군요. <laughs> 앞으로 좋은 drama, 좋은 작품에서 어, 많은 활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관심 있게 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부모님이 잘 낳아주셔서 이렇게 영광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몸 건강하시고 아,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네, 여유와 솔직함을 동시에 지닌 멋진 매력남. 네, 김재원 씨와의 데이트 즐거웠습니다.
즐겁네요.
내 멋대로 랭킹 수상한 베스트 지금 시작합니다.
수영 잘해.
여러분 수영 잘하십니까? 이럴 땐 누가 도와줘야 돼요? 누구죠? 네, 바로 구조대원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되겠죠. 에스오에스를 요청할 때 스타가 나를 구하러 와준다면 피서지에서 구조대원이 와줬으면 하는 star.
아, 너무 잘생겼잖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난 그냥 그냥 붙였어. 띠까?
누굴까요? 지금 공개합니다. 칠 위입니다. 몸매 되지. 야, 수영 잘하죠. 준비된 구조대원 비.
하드코어적인 트레이닝을 많이 했어요.
하드코어적으로 단련해서 체력 하나는 끝내주는 비. 비가 구조대원 해준다면 여름휴가 아마존이라도 가겠어요.
저 다 좋습니다.
보기만 해도 훈훈해지는 비의 이런 모습 보면 모든 여성들 비를 따라 여행 계획 세우지 않을까요? 비가 구조대원 해준다면 여행 가실 분들 줄을 서세요. 어서!
제가 쏘겠습니다.
Let's go 육 위 갑니다.
나 몰라, 나?
내 이름은 이효리! 거꾸로 해도
이효리! 수영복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이효리. 바다에 빠진다면 그녀에게 건져지고 싶습니다. 누가 뭐래도 이효리!
내가 좀 되지?
섹시!
섹속의 나비?
정말 고민할 게 없습니다. 다만 이효리 씨가 조건이 있다는데요. 조건이 뭐죠?
좋으신 분들 위주로, 섹시한 느낌의 남자분들 위주로.
신현준 씨 말인가요? 저요?
아니거든. 신기 씨가 오는 게 더 반가울 것 같은데 눈요기가 되니까. <laughs>
그렇다면 오 위는 누굴까요? 오 위.
네네, 안녕하십니까.
타고난 미모, 우월한 기럭지, 여성들의 전폭적인 지지, 조인성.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렇겠죠. 우아하기까지 한 저 자태로 그에게 에스오에스를 청한다면 이렇게 멋지게 구하러 와주겠죠? 게다가 이런 로맨스까지 꿈꾸게 해준다면 여성분들 아마 까무러칠 겁니다.
잠깐해서 되는 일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오늘 뭐
왜 열심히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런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마.
인기의 몸살을 좀 앓겠지만 구조대원 해주면 안 되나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잘 하고 오겠습니다.
네. 사 위로 넘어갑니다.
하지원 씨.
여배우임에도 액션씬 백 퍼센트 소화 가능한 어메이징한 그녀 하지원. 온몸이 찰근육, 매의 눈빛을 가진 그녀. 저 눈빛으로 바라봐준다면 깊은 물속으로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눈 보시고선 많이 좀 그런 인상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노래 가사로 유명한 롱다리.
아름다운 내 다리는
하지원.
온갖 운동으로 다져진 체력. 이 정도면 하지원에게 우리를 맡겨도 되지 않을까요? 책임져 주세요, 하지원 씨.
일단 전 항상 달리고 있어요.
고마워요. 자, 삼 위 갑니다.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지금은 소녀시대 구조대원으로 뽑혔군요. 누구를 구하러 오신 건가요? 누구예요?
어, 여러분이요.
와우.
구조대원 돼준다면 대대대환영입니다. 그런데 소녀들이라서 구조대원 하기엔 좀 연약해 보인다고요? 연약해 보여요.
어, 준비하세요. 네. <laughs> 소녀들이 갑니다. <laughs> 저희 달려갑니다.
어서 오세요. 하지만 많은 무대에서 댄스로 다져진 운동량과 아홉 소녀들이 힘을 합치면 구조대원 하기에 충분합니다. 게다가 여름과도 잘 어울리는 소녀들 구조대원 해주지 않을래요? Oh, please. 어서요. 이 위 갑니다. 이 위.
소지섭.
오. 그가 빠지면 섭섭해요. 소지섭.
소지섭입니다. 기쁘고요. 너무 큰 상을 받은 것 같아서.
출중한 외모는 기본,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 구조대원 하면 구조율도 백 퍼센트.
나랑도 실제로 해.
실제로. 게다가 선수 출신 소지섭. 이 랭킹을 기다렸을지도 모릅니다. 수영복도 물론 잘 어울리고요. 양팔, 와우. 서로 물속에 빠지려고 할 거예요, 여성들이. 여기서 잠깐 피서지에서 안 봤으면 하는 star. 발레리노 팀 보기 싫다네요. 당신들이라면 휴양지 안 갈 거예요.
오, 육, 칠, 팔에 들고 날고 들고 날고 들고 날고.
<laughs> 정말 고마운 분들이에요. 일 위로 넘어갑니다. 누굴까요?
누가 일 위예요? 투피엠이요.
안녕하세요, 투피엠입니다.
한 명으로는 부족하다고요. 근육돌 여섯 명. 우세한 일 위 투피엠입니다. 일 위. 이들이 근육돌로 많이 알려진 이상 이 순위는 어쩌면 정해지는 거나 다름없죠. 체력 단연 일 등. 국보급입니다. 투피엠. 당장 현장에 투입돼도 됩니다. 어우.
자, 다음. 네, 다음.
이런 구조대원 보기만 해도 좋겠죠? 어, 낭만적이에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기타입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기타입니다.
네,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Put your hands up!
선베스트 다음 주를 기대하세요.
영화계를 대표하는 전사들이 뭉쳤습니다. 이름만으로도 스크린을 꽉 채우는 명배우들 지금 만나보시죠.
대한민국 최강 군단이 떴습니다. 하지원, 안성기, 오지호, 박철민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칠광구에서 혜준 역을 맡은 하지원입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는 어, 그 정만 캡틴 역을 맡은 안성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동수 역할을 맡은 오지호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번 영화에서도 외모로 성공했습니다. 어, 지호가 있어서 자신 있었습니다. 얘기해 주십시오, 이번 영화에서.
심해 이천오백 미터, 그곳엔 뭔가가 있다. 영화는 석유 시추선에서 괴생명체와 사투를 벌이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벌써 해외 마흔여섯 개 나라에 선판매가 됐다고 들었어요.
또 최초의 이제 쓰리디 영화이기도
네.
쓰리디 영화.
하고, 그러니까 지난 저 칸느 영화제에서도 또 많이, 예, 판매가 됐고요.
네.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첫 쓰리디 영화, 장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씨지로 만들어졌는데요. 때문에 우리나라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준비한 끝에 공개된 작품, 하지원 씨는 눈물을 흘리고 말았는데요.
힘들었던 막 그런 과정들이 생각나가지고 좀 울컥했는데요. 그 당시에